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신 김정은 TV의 여신 김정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원래 요즘 여행의 신에서 여러 가지 신으로 <laughs> 함께하고 있잖아요. 얼마 전에 청담 양마니를 방문을 했어요. 근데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원래 제가 사실은 소고기 좋아하고 돼지고기 좋아하고 하지만 대창, 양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맛있는 집에만 가서 먹었거든요. <laughs> 비싼 집? 비싼 집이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양마니는 비싸가지고 사실 내 돈 주고 잘 못 사 먹으니까 이렇게 이제 누가 사준다 그러면 따라가서 먹고 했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이제 한번 맛을 보자 하는 차원으로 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숯불에 구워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어서 이거를 집에서 뭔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거나 집에서도 이 맛을 그대로 재현만 된다면 진짜 방송하고 싶다, 소개하고 싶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일단 포장을 사실 그냥 정말 양마니를 집에서 먹을 때 어떻게 포장이 되나요? 했더니 이렇게 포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한번 제가 리얼하게 오늘 요거는 여신김정은 TV니까 <laughs> 제 맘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방송이 확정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지금 보니까 제가 양 그리고 대창, 막창을 다 하나씩 하나씩 포장을 해왔어요. 요거를 그대로 에어프라이어를 돌리면 맛이 똑같다는 거예요. 궁금하잖아요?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해서 에어프라이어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이게 진짜 실해요. 도톰한 거 보이세요? 양념도 굉장히 많아서 나중에 이 하실 때 여기 양념이 좀 더 있어요. 이거를 좀 부어가지고 조금 살짝 부어볼까?
네.
살짝 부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사실 제가 요리를 잘 못해가지고 티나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게 집에 다 이렇게 포장을, 저는 이제 포장이라고 해가지고 막 냉동 이런 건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직접 정말 우리가 매장 가면은 딱 먹는 거 있잖아요. 그대로를 이렇게 밀봉을 잘 해서 주시더라고요. 요거는 대창인가요? 양대창, 한우대창, 한우대창.
한우대창.
이것도 이렇게 국물을 살짝. 도톰하다, 도톰하다. 이거 지금 보이세요? 이거? 이거 봐봐. 이 정도야, 이 정도. 대박. 그리고 그 다음에 저는 일단은 하나씩 다 맛보려고, 이게 지금 양, 그리고 대창, 이번에는 이제 막창까지 한번 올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양대창 좋아하시고 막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양마니가 솔직히 우리가 비싸서 못 가지, 그죠? <laughs> 가격만 좀 좋고 집에서 먹을 수 있으면 당연히 좋아할 것 같아요. 오, 이거 보이세요, 이거? 와, 이거 이 정도, 와. 이렇게 해서 이게 또 여기 국물이 또 있어요. 이렇게 살짝 싹 하면, 아, 너무 푸짐한데요? 이게? 이렇게 해서 똑같이 에어프라이어에 넣어가지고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에어프라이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은, 오, 이 양 두께 보이시죠? 이 양과 그 다음에 요거 대창 있죠? 대창은 에어프라이어에 8분을 권장하죠? 네, 8분, 8분, 8분. 어떻게 두 개 할까? 다? 두 개씩 올릴까? 이거 한 개씩만? 일단 한 개씩만. 8분을 권장하고, 그리고 막창은 한 6분? 6분. 그래서 8분 먼저 한 다음에 막창을 2분 뒤에 다시 넣을게요. 2분 지나면 막창을 같이 얹는 걸로. 이게 한 180도, 한 200 조금 안 되게 180도로 올리고, 이거를 지금 일단은 8분으로 제가 세팅을 할게요. 그리고 한 2분 있다가 다시 굽겠습니다. 막창을 넣겠습니다. 자, 이제 2분이 지났기 때문에 막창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막창은 6분이고 나머지는 8분이에요. 일단 레시피대로 한번 해볼게요. 노릇노릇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한우 대창과 양은 8분, 막창은 6분. 그리고 이렇게 지난 후에 한번 뒤집어 줍니다. 이제 기름이 조금씩 빠지고 있죠. 이 기름이 싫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기름 바지 하지 마시고 그냥 에어프라이에 구우시면 기름이 알아서 빠집니다. 저는 설거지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laughs> 식빵을 옆에다 뒀어요. 안 먹는 식빵. 그랬더니 기름이 살살살 잘 배어지고요. 그리고 나서 뒤집은 후에 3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또 잘라요. 자른 후에 다시 이제 5분 정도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땡 하는 소리와 함께 맛있는 양대창, 막창이 완성이 되는 거죠. 완전 잘 익고 있어요. 와, 진짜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날수록 이렇게 양념 냄새가 솔솔 나면서 와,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지금 테이블 세팅도 하기 전에 지금 여기저기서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쪽이 양이고요. 여기 막창. 여기 대창. 나 대창 먹을래. 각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저 대창요. 저 역시 저 이런 스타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양마니에서 직접 이 소스까지 담아서 주셨거든요. 우리가 만약 방송하게 되면 주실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원래 대창을 좀 좋아하거든요. 다른 거는 사실 맛을 비교했을 때 제가 딱 느끼기에 모를까봐. 그래서 지금 완전 쫄깃하고 기름이 좀 빠졌잖아요. 여기 양마니에서 주신 양념 소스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웃음이 절로 나와. 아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양념이 이게 이틀 동안 양념한 거죠.
네.
이틀 동안 양념을 한 거라 그런지 속까지 배어있어. 겉도는 양념이 아니에요. 한우 대창이잖아요. 완전 쫄깃해. 그러면 지금 옆에 무친 김에 제가 사실 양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저처럼 양을 잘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었을 때 또 양맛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꼬들꼬들하다. 양이 원래 제가 저랑 친한 이제 양대창 좋아하시는 분들이 양을 씹히는 맛으로 먹는 거다. 제가 양도 부드러워야 아니래요. 근데 이게 막 질겅질겅 질긴 그런 게 아니라 식감이 막 살아있는, 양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먹고 이거 평가해 주셔야 돼요. 이거 방송하고 싶은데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이거 제가 <laughs> 한번 추진을 해볼게요. 왜냐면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맛을 보고 나서 저희 이제 제 3life 런칭을 했잖아요. 거기서 할지 안 할지는 그냥 솔직히, 왜냐면은 우리가 내가 먹어서 맛있는 걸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직 미정으로 해놨는데 이거는 최대한 내가 맞춰야겠어. 해달라고 쫄라야겠어. 이거 해야 돼. 안 하면 우리가 손해야. 이거 해야 돼요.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꼭 해서 하는 거 확정될 때 저희 여신 김정은 TV 여기 올릴게요. 이게 올라간다. 이 방송을 보고 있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이걸 먼저 받아서 제가 맛보고 나서 방송을 하게 됐을 때 올리려고 생각하거든요. 어? 방송을 못 올리면 이거 나의 소장용이야. 막창도 맛있는데요? 이거 무조건 하는 걸로. 저는 오늘 양마니 대표님을 <laughs> 만나러 가겠습니다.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여신 김정은 TV 여러분 아시죠? 원래 세팅해야 되는데 세팅할 것도 없어. 다 먹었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앞으로는 제가 선택하고 있는 거 진짜 리뷰를 보여드린 다음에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좀 많이 시켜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이렇게 세팅을 해서 예쁘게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우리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이게 뭐 흔적밖에 안 남았어. 근데 에어프라이어로 하니까 좋은 점이 기름이 쫙 빠지니까 이 너무 좋고, 안 먹는 식빵들 오래된 거 있으면 여기서 기름 빼는 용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아까 막창 누가 다 먹었지?
제가요. 막창 너무 맛있어요. 이게 막창이 원래 기름이 있고 식감도 있고 그치만 자칫 잘못 먹으면 질기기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막창을 그냥 양이나 대창 먹지 막창을 왜 먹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맛을 좀 얘기해 주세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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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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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부드럽고 식감이 있고 그 다음에 기름진 맛있는 맛이 그대로 배어 있어요.
응? 응? 어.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어. 그리고 안 맵죠?
안 매워요.
약간 이게 봤을 때는 고춧가루가 보이고 해서 좀 맵지 않을까 했는데 안 맵다?
맥주 없나요?
맥주, 맥주.
와인 없나요?
와인하고 맥주 안주로 다.
너무 먹고 싶다, 같이.
저 식빵까지 맛있어 보이네요. 하지만 저 식빵은 안 먹는 걸로.
바삭하게 구워졌어요.
<laughs> 이게 문제야, 우리는. 여기다가 아까 떡까지 같이 구울 뻔했어요. 아, 맛있겠다. 떡 있으면 같이 구우면은 약간 그 소스 배어가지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걸로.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일단 저는 이걸 꼭 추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한 점이 남은 이 마당에 이거 아까 맥주가 먹고 싶다 해서 제가 또 이제 우리 손님을 위한 미니 맥주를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이거 더 구워야겠다. 이걸로 안 되겠다. 사실 저희 맛만 보고 저 다시 이게 너무 부족할 것 같아서 다른 식사를 준비했는데 우리 가서 더 포장을 해오든지 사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맥주를 이렇게 따고 이렇게 좀 미니 맥주 한 모금 마시면서 안주로. 누가 다 먹었어? 없어. 없다, 없다. 한 점까지 마지막으로 먹고. 이게 다시 먹어도 이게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는데, 한 가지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 있을까봐 얘기를 해드리면, 솔직히 이 에어프라이어를 사용을 그냥 하시게 되면 기름은 아래로 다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기름이 없는 바삭바삭한 요런 약간의 하지만 부드러운, 그렇다고 해서 막 건조해지지 않아요. 그런 질감으로 함께 하실 수도 있지만, 아예 저희처럼 이렇게 닦는 거 귀찮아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기름받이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하신 다음에 오히려 식빵 올려놓고, 우리 중간에 기름을 싫다 하시는 분들은 또 뒤집을 때, 뒤집고 나서 자르기 전에 새 기름 종이로 위에 올린 다음에 다시 바꿔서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나 기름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름 종이 없이 대신 설거지 열심히 나중에 이거 하셔야 되고, 나 설거지 싫어 하시는 분들은 기름받이 사용하셔가지고 나중에 남아있는 기름들은 이걸로 싹 버려버리면 되니까. 저는 이 방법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기름이 좀 빠져도 혹시 맛이 덜할까봐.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저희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기름이 쫙 빠져도 완전 맛있어요.
이게 아쉬울 따름. 저도 지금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이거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가 없다. 우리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 같이 얘기해 주세요. 얼굴은 제가 안 나가게 해드릴게요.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앞으로도 여신 김정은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속 끊으려고 그러다가 맛있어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술안주로도 좋은 양마니, 간식으로도 좋은 양마니, 제가 꼭 방송에서 여러분 살 수 있게끔 <laughs> 만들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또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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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마지막 클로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잠깐 또 나왔습니다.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혹시 연육제를 사용한 게 아닐까, 너무 부드러워서. 그래서 제가 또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연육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틀 동안 숙성을 해가지고 이 맛을 정말 양념이 배이게 해서 그러면서도 부드럽게 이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자부심이 있으셔요. 지금 제가 연락을 해봤지 않으셨습니까? 아, 않았습니까? <laughs> 진짜 이건 꼭 방송을 해야 된다. 지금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부심을 갖는 게 연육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 맛을 낸다. 아, 그 말 듣는 순간 무조건 방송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꼭 방송을 하는 걸로. <laughs> 일단 여러분, 네, 여신 김정은팀 이제 진짜 클로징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